미세먼지 농도가 심한 날 서울에 있는 한 실내 수목원입니다. 평일 오후 낮인데도 불구하고 도심 속에서 봄을 느끼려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미세먼지를 피해 온실 속 다양한 식물들을 보고 즐기려는 나들이객의 발길은 끊이지 않습니다.
걷는 거 많이 좋아하는데 요즘 날씨가 너무 미세먼지가 심해서 맨날 마스크 쓰고만 다닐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시내에서 좀 뜻, 이색적으로 맨날 카페에만 있기도 그러니까 그래서 좀 새롭게 다니고 싶어서.
미세먼지가 극심해지면서 키즈카페를 찾는 발걸음도 평소보다 늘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유해할 수 있는 미세먼지를 피해 실내를 찾는 부모들이 부쩍 증가한 겁니다. 실내에 설치된 다양한 시설들로 얼마든지 안심하고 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최근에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래서 손님분들께서 야외 활동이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는 클라이밍 시설에 이제 그런 시설들이 많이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실외는 사정이 다릅니다. 평소 사람들로 북적였어야 할 서울의 한 놀이공원은 마스크를 한 등산객들만 간간이 눈에 띄는 상황. 미세먼지 주의보 발효일이 증가하면서 실외 활동이 힘들어지는 바람에 입장객들이 대폭 줄었습니다. 연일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임에 따라 우리나라 국민의 생활과 소비 문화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사에 직격탄을 맞은 건 노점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인들은 기존에도 손님들이 없어 가뜩이나 장사가 잘 되지 않았는데 미세먼지 때문에 더 힘들다며 울상을 지었습니다.
뭐 가게도 안 되고 뭐 노점 장사도 안 되고 사람이 안 다니는데 뭐가 되겠어. 그러니까 미세먼지가 안 들어가도록 저게 해야 돼. 다시 무슨 방침을 어, 나라에서 어떻게 해야지. 이건 이래 갖고는 있는 사람은 괜찮지만 없는 서민은 더 죽는 거야 이게.
이처럼 실외를 기반으로 하는 자영업자들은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는 반면 오히려 실내 활동에 대한 매출은 크게 증가했습니다. 점차 미세먼지가 국가재난 수준으로 심각해지면서 당분간 이로 인한 업종별 희비가 뚜렷하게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황다인입니다.